스킬 조진호를 죽이면 어떡해?
조진호 미안해.
펜타곤 짱을 죽으라고 하면 어떡해? <laughs> 아이디가 펜타곤 짱인데.
<laughs> 아,
안돼, 에이오 윤희. <laughs> 폭탄 정방으로 맞았어.
우리 각자 최애 팀으로 가볼까요?
레벨이 왜 저래? 저 펜타곤 이내 펜타곤 짱님 뭐야?
오, 펜타곤 짱님 나 배신하셨. 오, 뭐야, 다 왼쪽으로 가잖아. <laughs>
형호 누구야?
저 나김응.
나김응?
오빠 저 여기 네.
내가 한다.
PC방 뛰어오다가 에어팟 헐. 헐. 에어팟 어떡해. 이름에 윤이 들어가 있다고요. 보여요. 하트. 하트. 일단 다들 레디 하시고 바보님 에어팟 꼭 찾으실 수 있어요.
재밌다.
유유.
너 지금 설마 유니버스 안에 총 쏘려고 하는 거야?
저요? 네.
아까 많이 죽였어.
어떡해요? 홍석이 형도 죽였어.
아까 뭐래, 난 별로 안 죽였어. 나 마음 아파가지고, 난 방아쇠 당기려는 순간에 진짜 마음 아파서 못 당기겠더라.
그건 못 죽인 거잖아, 형이.
약간 그 드라마처럼.
어.
다 죽여버리면.
아, 살이 들렀어.
아, 자 지금 고신 123님 화이팅! 고신 123님이 수류탄으로
보디가드.
<laughs> 고신 1, 2, 3.
<laughs> 보디가드.
<laughs> 뭐라고 보디가드.
여러분 안녕. 짱 진짜 재밌었어요.